이제 성인이 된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이성지합의 혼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하루하루의 일상에서 평정심을 잃지 않고 배려와 양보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두 사람을 축하하기 위하여 함께하신 양가, 친지, 동료, 친구 등 많은 사람들의 축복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사위 동근이와 우리 딸 미진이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두 사람의 앞날에 영원히 꽃길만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두 사람 결혼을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신랑 이동근 군과 신부 김미진 양은 많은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분들을 모이신 이 자리에서 한평생 함께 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양가를 대표해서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Where were you when I hurt the most? And where were you when I needed hope? I needed you close. You were by my side. Where were you? Where were you? You were by my side. Where were you? Where were you? You were by my side. You were by my side.
이 자리를 빌어 많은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우리의 동행의 시작을 알립니다. 앞으로도 서로에게 사랑의 향기를 나눠주겠다는 지금의 다짐을 영원히 간직하노라 서약합니다.
I will love you till the end.
You were by my side. You were by my side. By my side. You were by my side.